안녕하십니까, 조짤티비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싱싱하게 구매온 음, 어, 연발, 수동 연발총을 한번 구매해 보았습니다. 자, 한번 써보도록 할, 할 텐데요. 원래는 이렇게 다섯 개인가씩 분리가 돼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 이미 다 개봉을 한 상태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기다란 탄창인데요. 영, 그, 거기 먼저 종이에서 보시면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로 원형으로 딱 돼 있을 건데, 제가 그렇게 한번 해봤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효율성이 좋지 않은 게, 원형으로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 케이스를, 빈 케이스를 여기서 뺄 때 되게 좀 약간 좀 까다로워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좀 일자로 하시고, 먼저 이 튀어나온 부분이 밑으로 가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볼록한 부분이 위로 가게 해서 여기서 하나씩 꼽아, 하나 꼽아주고 여기서 총알이 있는지 확인하고 레버를 당겨서 장전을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잠깐만요. 목표물 나와라! 얍! 아니, 나는 무슨 죄야. 아, 그래? 그럼 죄 없어? 그러면은 생각을 해라 임마. 뭐를? 아니다. 한 명 더 올라온다. 그럼 되지? 자, 이. 아니, 나는 또 무슨 죄야? 됐고, 얘도 그럼 타노스도 불러오지. 나는 또 왜 딸려고 듣대? 뚠뚠. 자, 다 왔고 한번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격 실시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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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! 아나 괜찮아요. 다시 끼우면 돼요. 뚠뚠뚠뚠뚠뚠. 먼저 아예 끼울 때는 여기 이렇게 홈이 있고 여기 동그란 게 있는데, 먼저 이 홈을 위에 거에다가 먼저 끼워 넣어주고 그 다음 밑에 거를 끼워 맞춰주면 끝. 이지하죠? 자, 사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아, 맞다. 장전 안 했지? 장전 좀 할게요. 뒤 레버를 당기고 하나, 둘, 셋. 어? 잠깐만요. 아, 괜찮아요. 두 개를 떼내주고 이것만 반대쪽에서 결합시켜 줄게요. 여기 나오는 거 확인하고 레버를 당긴 다음에, 어, 왜 안 돼? 됐고, 하나, 둘, 셋. One shot, one kill.
또 장전해주고 추가! 오! 일석이조. 나머지 한 발은 거기 니가 응? 잠깐만. 니가 어? 다 썼네. 자, 그럼 여기서 이번 동영상 마치도록 하고, 짜자자라자 구독, 좋아요 꾹꾹.